방송 기자의 참 비애가 뭐냐면 리포트를 만들기 위해서는 영상을 계속 봐야 돼요. 원본을 보고 모자이크를 치는 거니까. 2014년 세월호 때 사회부 기자였기 때문에 그때는 저는 몰랐죠. 나는 아닐 거라고 생각한 거예요. 왜냐하면 팽목항에서 계속 있었던 다른 기자들도 많은데 나는 뭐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수년이 흐르고 나니까 참사를 계속 보도해야 된다는 것만으로도 트라우마가 될 수 있구나라는 거를 저는 뒤늦게 알았어요. 굉장히 깊은 우울감을 몇 달 동안 겪었던 것 같고, 뉴스라는 게 미담 기사보다는 비판하고 사회의 안 좋은 면에 대해서 목소리를 내고 이런 것들이기 때문에 더더욱이나 기자 자체에도 그런 기준을 좀 바라는 것 같아요. 기자라는 조직의 문화 자체가 극한의 심리적인, 정신적인 이런 것들을 별거 아닌 것처럼 다 뛰어넘고 그래야지 그 사람을 능력 있는 사람으로 보는 그런 문화가 있는 것 같아요. 세월호 때 현장 가서 팽목항에서 진짜 몇 달 며칠을 취재한 기자들 중에서 멀쩡한 친구들도 많은데 리포트 좀 몇 개 한 거 가지고 그렇게 힘들다고 하냐. 그 당시에는 그런 분위기가 팽배했던 거죠. 지금 뉴스가 급한데 나 이 영상 보는 게 너무 힘들고 이런 말은 아예 꺼낼 수조차도